하나님의 어린 양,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는 이는 복되도다.
주님, 저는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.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.
주님이 말씀하신다. 너희가 나를 뽑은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뽑아 세웠으니 가서 열매를 맺어라. 너희 열매는 길이 남으리라.
아멘. 아멘.
기도합시다. 전능하신 하나님, 이 성체를 받아 모시고 비오니 저희가 세상에서 복된 프란치스코의 사랑과 온유함을 본받아 하늘에서 그와 함께 영광을 누리게 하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
아멘.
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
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.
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.
아멘.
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.
하느님 감사합니다.